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충북 청주시에 위치한 넘버원 캠핑카입니다. 아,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캠핑카 모델도 모델인데 무엇보다도 캠핑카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단열 문제인데요. 이 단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시도를 했어요. 새로운 소재, 어떻게 하면 경량화를 시키고 어떻게 하면 결로가 나지 않고 캠핑카를 유지할까. 짧은 대한민국의 캠핑카 역사 안에 정말 많은 시도가 있었는데 오늘 소개할 캠핑카 단열재를 보신다면 상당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빈틈없이 단열 시공도 하고 방음, 방청까지 차세대 소재를 통해서 시공해주는 업체입니다. 다양한 차종의 단열이 전부 가능하고 심지어 캠핑카 제작도 철제부터 목재, 씨엔씨까지 전부 다 한 곳에서 제작이 가능한 그곳입니다. 따라 보시면 자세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지금 보시는 차량이 방금 말씀드린 차세대 재료로 단열 시공이 된 캠핑카예요. 이 캠핑카는 스타렉스에 제작된 캠핑카 구조이기 때문에 보시면 직관적인 이 세미 캠핑카의 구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차세대 단열재예요. 자, 이렇게 하얗게 도포가 된 부분이 전부 단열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붙여서 하는 방식이 아니라 도포해서 하는 방식으로 작업이 된 단열 시공 모습이에요. 이솔랏이라는 액체 세라믹 절연재입니다. 이천 년도에 개발이 되어서 친환경 나노기술 단열 솔루션이라고 하는데요. 군사용 단열 목적으로 개발이 된 단열재입니다. 군사용 잠수함이라든가 군사용 탱크, 차량 및 선박, 그리고 기타 여러 분야에 사용이 되는 액상 단열 코팅 솔루션이라고 하네요. 기본적으로 단열, 보온, 보냉, 방음, 그리고 부식 및 화재 격리까지 한 번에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차세대 절연재라고 하는데요. 액체 재료 분야에서 유일한 절연체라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인 스펙을 좀 지루하겠지만 말씀을 드리면 영하 육십 도에서 영상 칠백 도까지 넓은 온도 작동 대역을 가지고 있고, 뭐 애초에 처음 개발이 될 때 열의 분리를 위한 단열을 목적으로 했다고 해요. 화재 및 충격에 강하고 열 전달을 감소시키고, 그리고 무엇보다 캠핑카 재료에 정말 적합한 이유가 가볍고 접착력이 강하면서 유연한 재료라고 해요. 그리고 보시면 이 이솔랏이 도포된 이, 이 부분은 신축성도 뛰어나서 깨지거나 떨어지는 게 아니라 자석에 붙여놨는데 이 정도로 유연한 신축성, 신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드에 나가서 더운 날, 추운 날 모두 사용을 가능해야 하는 캠핑카이기 때문에 온도에 따라서 이 철제 프레임이라도 그리고 목재 이런 소재들이 변형이 돼요. 수축과 팽창 이런 것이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소재에 이렇게 접착을 해서 이렇게 도포를 해서 붙여놓으면 이렇게 신축 팽창이 전부 가능하기 때문에 캠핑카에 상당히 적합한 소재로 생각이 들어요. 오늘 방문한 넘버원 캠핑카에서는 이 이솔랏이라는 재료를 처음으로 시공을 했던 업체입니다. 지금은 상당히 많은 업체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동안 첫 번째 시공 업체로서 상당히 많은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스타렉스, 스타리아, 카니발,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다양한 차종에 차종 상관없이 전부 이렇게 단열재로 시공이 가능합니다. 자, 종류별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뒤에 있는 카니발 모델도 이솔랏 단열재가 시공이 된 캠핑카이고, 이 차량은 단, 간편하게 낚시용 차박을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직접 업체에서 이렇게 씨엔씨로 침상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 침상 높이부터 뭐 구조까지 전부 다 이렇게 좀 맞춤형으로 제작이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도 오늘 방문한 업체의 장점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고 트레일러, 텐트라든가 다양한 짐을 실을 수 있는 카고 트레일러에 이솔랏이 도포가 되어진 모습입니다. 결로에 상당히 민감하죠. 텐트 같은 경우에 습기가 끼면 곰팡이가 생기기도 하고 변형이 되기도 하고, 또 목재로 된 의자라든가 테이블, 이 습기, 결로에 상당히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 캠핑하는 사람들에게 너무 적합한 소재인 것 같은 게 이런 결로를 전부 방지해 준다고 해요. 오늘 넘버원 캠핑카는 이런 철제 제작부터 가구 씨엔씨 제작까지 전부 한 곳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목재로도 캠핑카 제작이 가능하고 철제로도 가능한데, 사실 이 이솔랏이 도포된 이 차량은 철제로 제작이 된 캠핑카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구백만 원대에 제작이 가능하고 전기설비나 이런 부분을 마이너스로 빼면 육백만 원대부터 이렇게 전기설비 전부 들어간 구백만 원대까지 제작이 가능하다 그래요. 부가세를 포함하면 구백구십만 원. 이 차량은 구백구십만 원에 제작이 된 캠핑카입니다. 이 안에는 인산철 삼백 암페어 시스템부터 정현파 인버터도 이 점 오 킬로와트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심지어 무시동 히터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더군다나 앞서 소개해드렸던 이솔랏이라는 이런 단열 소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로를 최대한 막고 단열, 방음, 방청까지 되는 캠핑카입니다. 어, 상당히 직관적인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열어보면 이 실내 내부 쪽이 전부 수납 공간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냥 간편하게 정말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예요. 짐을 다 안에 넣으면 되고, 그리고 안에서도 이렇게 따로 열리는 뚜껑을 통해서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수납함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딱 맞춤형으로 제작된 쿠션 부분이 있고, 그리고 측면에는 이백이십 볼트라든가 십이 볼트 시거잭 전력 단자 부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 쪽에 가보면 부가세 포함 구백구십만 원에 제작된 캠핑카의 기본으로 들어가는 냉장고입니다. 사십 리터급의 냉장 냉동 쿨러이고요. 냉장고도 위치해 있고, 그리고 이 확장형 상판을 내려주면 아래쪽에는 전자레인지도 있고 무시동 히터의 토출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오 킬로칼로리를 가진 무시동 히터의 컨트롤러가 보이고요. 적산계 그리고 메인 컨트롤러 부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이렇게 수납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고, 윗부분은 선반, 선반에 일산화탄소 감지기가 이쪽에 올려져 있는데 이거는 원하는 위치에 부착을 하면 되니까 일단 여분으로 남겨두신 것 같고요. 싱크대 부분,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싱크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탱크는 이쪽을 열어보면 이렇게 오수탱크나 청수탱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요. 물론 워터펌프도 들어가 있겠죠. 그런데 이 중간 주방 형태도 충분히 전체 침상 형태로 커스텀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고객님께서 정해진 몇 가지 틀은 있지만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이 원하는 니즈를 최대한 맞춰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 차량은 이렇게 천장 부분 리무진 트리밍이 전부 다 되어 있는데, 이런 트림 부분도 마감이 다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안쪽에 차세대 단열재가 들어가 있는 캠핑카의 모습입니다. 고기판, 불판 위에 한쪽을 단열재로 도포를 해놓고 한쪽은 그냥 철판인 상태로 전기 그릴 온도를 올려봤는데요. 온도가 올려질 정도로 데펴놓고 양쪽에 얼음을 올렸는데 한쪽은 뜨거우니까 싹 녹아내리고 이 도포가 된 단열재가 도포가 된 부분에는 얼음이 안 녹고 한동안 그대로 형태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열 전도율을 최소화하는 차세대 소재라는 게 바로 느껴졌습니다. 더군다나 신축, 이렇게 차량이 팽창하거나 수축을 하거나 이럴 때 그거에 맞도록 늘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놀라웠어요. 그리고 또한 도포하는 과정도 보면 이제 어느 정도의 시공자의 노하우가 들어가 있어야 또 완벽하게 작업이 되긴 하겠지만, 도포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빈틈이 없고, 그리고 탈거해서 재료만 도포를 하고 다시 조립을 하면 되기 때문에 작업성도 상당히 우수한 차세대 단열재로 보여집니다. 한 가지 그 강조를 해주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캠핑카로 만들어진 차량을 단열재를 도포하기는 좀 어렵다 그래요. 이 부분은 상당히 강조해 주셨는데요. 기존에 캠핑카를 타고 다니시는데 이 단열에 대한 불만이 있으셔가지고 이 소재에 대한 정보를 보시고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다만 이 캠핑카 조립은 각자 업체에 맞게 또 그 제조사에 맞게 조립이 된 형태이기 때문에 탈거하고 다시 부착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캠핑카가 제작된 차량의 단열은 어려운데, 캠핑카 제작을 넘버원 캠핑카에서 제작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캠핑카 제작 전 차량은 어느 차량이라도 다 단열 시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꼭 만들어지기 전 차량에 시공을 했을 때 청주에 있는 넘버원 캠핑카에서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타렉스 스타리아, 요즘 유행하고 있는 다양한 종류의 차박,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카고 트레일러라든가 카니발, 쏠라티, 여러 가지 다양한 차종으로 전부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캠핑카로 제작하거나 하시는 분들, 아니면 정말 브이아이피를 모시는 의전 차량을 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모두 이 이솔랏이라는 차세대 단열재 작업이 가능하다 그래요. 너무 얘기가 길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전기 설비함을 보여드리면 어, 설비함 작업도 이렇게 뭐 하네스나 이런 전기 작업도 상당히 안전하게 꼼꼼하게 해두셨고, 퓨즈를 갈 수 있는 퓨즈함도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은 보니까 본 차량의 메인 배터리가 나갔을 때 보조 배터리에서 밀어줘서 이런 점프 기능도 하는 작업도 기본적으로 해주셨네요. 어, 이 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나오고 성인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고, 벽면은 뭐 순정형으로 거의 사용을 했기 때문에 천사백 정도 나올 걸로 보여져요. 천사백 밀리미터. 이 앉은 키가 크신 분이 아니라면은 안에서 이렇게 침상식으로 생활할 수 있을 정도 되고요. 전등 박스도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 공조기 라인이 있는 걸로 봐서 이 차량은 승합 차량에 공조기가 살려져 있고 그대로 에어컨이라든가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된 듯 보여져요. 뭐 이솔랏이라는 이런 단열재를 시공해 주시기도 하지만 사실은 캠핑카 제작 업체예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캠핑카에 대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부가세 포함 구백구십만 원 정도의 이 풀옵션 차량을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부터 이 점 오 킬로그래ਮ 정현파 인버터, 뭐 냉장고, 쿨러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 점 오 킬로칼로리의 무시동 히터, 그리고 전자레인지, 이런 수납장이나 이런 쿠션 부분, 그리고 내부 이 트리밍 부분도 그렇고 이솔랏 단열재가 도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적으로 개수대와 저 중간 키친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부분을 포함해서 구백구십만 원이라니까 상당히 가성비 있는 캠핑카 제작도 가능한 듯 보여져요. 네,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캠핑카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를 조금은 해결을 했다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소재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캠핑카에 접목을 시키면서 상당히 단열적인 부분에 많은 진보가 이루어졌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열재, 차세대 단열재라고 하면 어, 먼저 생각이 드는 거는 금액적인 비용에 대해서 생각이 많이 드실 거예요. 스타렉스 기준으로 작업을 해주셨을 때 인건비 다 포함해서 한 백팔십만 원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백팔십만 원에 앞으로 캠핑카를 사용하면서 뭐 단열이라든가 방음, 방진까지 전부 처리가 된다면 저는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금액대로 보여지고요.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차량 단열에 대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셔도 상당히 좋은 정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서서 못 보여드렸는데 이게 이솔랏이라는 도료가 들어있는 통인데 이건 좀 사용을 한 거고, 이게 이십 리터, 십구 리터 크기인데 이게 일반적인 페인트나 그런 도료들 무게라고 생각을 한다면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이십 미터짜리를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페인트, 물이라도 상당히 무거운 무게인데 경량화 소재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게 이 원통 무게만 들어봐도 알 수가 있어요. 캠핑카로 제작된 차량의 제작은 힘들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캠핑카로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드리는 작업 중에 하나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넘버원 캠핑카에서는 캠핑카 제작도 가능하고요. 스타렉스, 카니발 전부 제작이 가능하고, 그리고 철제 프레임도 직접 생산하고 계시기 때문에 상당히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제작이 가능하니까 한번 방문해 보셔서 이런 부분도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해 보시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본사 공장으로 방문해 보셔서 이 작업된 차량 실험하는 모습도 직접 보실 수 있을 듯 보여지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조금 바뀐 방식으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해봤는데요. 어떠셨을지 궁금하고요. 저희는 이제 제주도로 넘어가서 있다가도 이렇게 재밌는 요소들이 있으면 비행기 타고 날라와서 촬영을 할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 다양한 캠핑카는 그대로 영상으로 게재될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항상 말씀드렸지만 저희 영상 제작에 가장 힘이 되는 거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입니다. 알림 설정을 해서 저희의 새로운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캠핑플러스였습니다.